사람이 얘기를 하면 좀 들어, 이 착한 새끼들아. 내가 셀프 스타일 연습하라 그랬잖아! 이래서 유튜브가 힘든 거야. 아, 인트로 재밌게 보셨습니까? 제가 이 넷플릭스의 트리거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이거 오늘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돌아온 연예인 머리 참견, 오늘은 트리거 특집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우입니다. 바로 김남길 씨예요. 극중에서는 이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오십니다. 김남길 씨 머리를 보면 상당히 일반적인 머리고 드라마상에서도 상당히 내추럴하게 나오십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이 드라마를 찍을 때 배우분들의 스태프들이 샵에서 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항상 일률적이고 딱딱하게 굳은 느낌이 변하지 않는 머리에 신경을 썼다고 하면 요즘 넷플릭스나 디즈니 이런 트렌드 자체가 그 제작사에서 각자의 분장팀에 다 운용하고 계시는데, 분장팀들이 머리를 하실 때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할 법한 머리를 정말 내추럴하게 만드는 것들이 요즘의 트렌드라고 합니다. 극중 이도 씨의 머리를 보게 되면은 눈썹 위로 살짝 올라간 기장에서 살짝은 크롭하다는 느낌으로 느껴지는 머리를 하고 나오십니다. 이런 머리는 상당히 내추럴한 머리고 이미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하고 있는 머리인데 이 머리 뭐 특별하게 설명한 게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볼만한 머리도 비밀들이 몇 가지 숨겨져 있습니다. 크롭한 기장의 앞머리를 가지고 있지만은 앞머리의 크롭하고 짧은 기장에 비해서 옆머리와 뒷머리 기장을 어느 정도 기장감을 있게 가져가주다 보니까 앞머리 자체가 상당히 크롭한 기장이 나오는데 그렇게 짧지 않다는 생각이 든 게 바로 이런 부분에서 나오게 됩니다. 머리카락 자체를 봤을 때 상당히 좀 내추럴하고 질감 자체가 자잘자잘한 게 보입니다. 이런 하나하나의 질감을 살려놓은 머리카락들 자체가 각자 각자 융통감을 좀 가지게 되면서 질감들을 다 표현해 주었기 때문에 짧은 머리이지만 상당히 내추럴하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분위기, 그리고 어느 정도 너무 짧지 않은 듯한 느낌을 충분히 풍겨주는 내추럴한 머리인 것 같습니다. 앞머리를 포인트로 보셔야 돼요. 뭔가 쥐파먹은 듯한 삐죽삐죽한 기장감의 설정과 그 사이사이에 공기감을 넣어줄 수 있는 가벼운 커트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답답하지 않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좀 숱을 가볍게 치셔서 앞머리가 시스루하게, 짧은 머리지만 조금 시스루하게 만들어 놓으면 김남길 배우님의 머리처럼 짧지만 자연스러운 듯한 느낌을 잘 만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작은 작은 디테일들이 아주 교묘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계산적으로 작업이 된 헤어스타일이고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뭉쳐놓고 하나의 완성본으로 만들어 놓았을 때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다. 얇은 머리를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헤어스타일을 하더라도 모발 자체가 얇은 것들이 상당히 이점으로 활용을 해서 짧지만 좀 하늘하늘한 내추럴한 헤어스타일을 보다 쉽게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 같은 경우에는 얇은 모질을 가졌는데 곱슬기가 있기 때문에 머리에 어느 정도의 광이 돌지 않으면 너무 좀 지저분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라펜에서 나온 휘핑 토닉을 이용해 보시거나 폴리싱 오일을 한 방울 정도 정말 소량만 사용해가지고 머리카락 자체에 한번 싹 발라주시면 충분히 이런 헤어스타일 정말 내추럴하게 이쁘게 표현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굵은 모질을 가지신 분들 중에 이러한 머리를 하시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매트한 제품을 쓰기보다는 조금 무게감이 느껴지는 류이지에서 나온 그루밍 토닉을 스타일링 용도로 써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참견해볼 머리는 극중 문백으로 나오는 김영광 배우입니다. 문권이는 참지 않아, 그 바로 문백입니다. 극중에서 나온 문백의 캐릭터를 정말 잘 살려준 헤어스타일이지 않을까. 김영광 배우가 워낙 멋있는 분이고 너무 잘생기신 분이라서 뭘 해도 멋있어서 또 멋있어 보이는 건 있겠지만은 정말 회사를 다니는 일반인분들이 하시기에는 일반적인 머리가 아니라서 좀 깊게 설명하진 않을게요. 뭔가 옛날에 샤기컷, 울프컷처럼 질감 처리가 끝부분이 상당히 많이 된 머리고 머리카락 자체가 층이 상당히 많습니다. 러프하게 일정하게 뻗치지 않는 자유로운 컬감의 뻗침이 이런 헤어스타일이 만드는 핵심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층을 조금 많이 내서 파마를 한번 해보시면은 이런 스타일 상당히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머리니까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을 쓰자면은 조금 너무 딱딱하게 굳는 제품보다는 내추럴한 헤어를 연출시켜줄 수 있는 파이브센스의 폴리싱 오일이거나 비레디의 폴리싱 오일이거나 자연스러운 광도와 고정력이 조금 적은 제품을 사용해주는 것이 요즘 스타일에 맞는 자연스러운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연예인 머리 참견에서 조금 더 주목을 한 머리는 김영광 배우가 제작 발표에서 했던 헤어스타일입니다. 흔히 우리가 일상적 영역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반깐머리, 흔히 보시는 헤어스타일보다는 저는 조금 더 더 내추럴하게 봤어요. 일부러 너무 정돈되지 않은 분위기를 연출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서준 씨가 한때 유행시켰던 가을컷에서 떨어진 앞머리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그 머리를 했었지만은 그때는 그게 멋있었어요. 정돈되고 깔끔한 헤어스타일. 근데 그와 반대로 이번 트리거의 제작 발표에서 했던 김영광 씨의 떨어지는 머리 쪽을 보시게 되면은 뭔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이런 질감의 섞임들 자체가 훨씬 더 머리를 더 매력적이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꾸몄지만은 더 자연스러워 보였던 이유 자체가 구렛나루 라인 자체가 너무 뾰족하게 칼같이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귀를 타고 흐르는 길게 자라나온 머리카락들 자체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헤어스타일을 연출한 느낌을 주는 아주 중요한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볼륨감을 살리면서도 내 앞머리를 이렇게까지 떨어뜨리고 싶다, 사진상에서 나오는 눈과 눈썹의 기장보다는 눈을 살짝 가릴 듯 말 듯한 기장으로 만들어주시는 게 이런 앞머리를 살짝 넘겨서 볼륨감을 가져갔을 때 눈과 눈썹 사이에 오는 이런 아련한 앞머리 기장감을 잘 만들어 놓을 수가 있다. 머리를 자르실 때 담당하는 디자이너 분들께 레자를 사용해서 잘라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시거나 질감 자체를 조금 더 러프하고 가볍게 잘라주세요 하면은 그나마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는 이 헤어스타일의 베이스 커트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라펜에서 나온 헤어 토닉을 이용해서 일 차적으로 머리에 볼륨감을 좀 잡아놓고 브리티시엠에서 나온 스타일리시 컬크림 정도를 사용하시면은 딱 요 정도 무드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참견해볼 배우분은 요 우지현 배우님입니다. 극중에서는 유정태라는 역할로 나오십니다. 제가 아까 인트로에서 따라했던 멋진 대사를 하시는 분이죠. 사람이 얘기를 하면 좀 들어, 이 착한 새끼들아.
요 머리 자체는 흔히 아는 리프컷 기장에서 파마를 해놓은 머리 같은데요. 옆머리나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컬감이 많이 잡혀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에 반면에 앞머리 자체는 상당히 자연스럽습니다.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은 이 앞머리와 옆머리, 뒷머리의 컬감의 차이입니다. 만약에 나는 얇은 머리를 가져서 옆머리나 뒷머리를 어쩔 수 없이 파마를 조금 강하게 들어가야 된다. 하지만 난 조금 더 정돈돼 보이고 셀프 스타일링 할 때 좀 쉽게 하시고 싶다. 앞머리를 상당히 자연스럽게 마는 것을 포인트로 잡고 꼭 디자이너한테 요청 한번 해보시면은 상당히 더욱더 편하게 손질하실 수 있고 정돈돼 보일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제품 추천을 하자면은 굵은 머리 일반 모질 같은 경우에는 도어스의 하드밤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파이브센스에서 나온 컬크림도 상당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난 모질이 너무 얇다, 폴리싱 오일만 소량을 이용해서 한번 훔쳐주시는 것이 자연스럽고 내추럴하지만 멋은 잘 살린 헤어스타일 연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견하기 위해서 준비한 배우분은 홍민기 배우님이에요. 극중에서는 강성준이라는 역할로 나오게 됩니다. 우리나라에 진짜 많은 분들이 이 머리를 이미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미 너무 보편적인 머리라서 참견하고 뭔가 분석하기보다는 살짝의 팁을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어요. 만약에 이런 헤어스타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 뭔가 좀 더 자연스럽고 좀 멋스러운 헤어스타일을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질감 처리를 많이 가볍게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질감이나 숱의 영역을 가볍게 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계시거나 심지어 겁을 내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걱정하시는 거와 별개로 훨씬 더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더욱이 샤프한 느낌을 낼 수도 있고 조금 더 wet한 느낌을 더욱더 잘 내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극중에 나온 딱 요 정도의 감도로 뭔가 스타일링하고 제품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컹크에서 나온 그루밍 토닉을 스타일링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오늘 좀 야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보아스에서 나온 스파이더 오일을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트리거에서 나온 인물의 머리 중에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습니까? 어떤 헤어스타일이 가장 해보고 싶으십니까? 어, 앞으로도 뭔가 좀 유행하는 드라마가 있거나 혹은 좀 분석하고 싶은 연예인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계속해서 연예인 머리 참견을 계속해서 이어나가 볼 생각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문백이는 참지 않아, 문건이는 참지 않아. 다음에 또 양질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안녕.